여기요. 많이 자랐네요. 다른 생각 말고 건강 잘 챙기세요.
강민주 씨.
네. 네! 오빠! 못 온다더니 어떻게 왔네?
어.
잠깐만. 강민주예요.
내가 낼게.
고마워, 오빠. 나랑 이름이 똑같은 사람이 있었네. 동명이인인가 봐. 아까 신기했었어.
그러게. 나도 순간 좀 놀랬어.
그분도 예쁜 아기 순산했으면 좋겠다. 근데 갑자기 어떻게 오게 된 거야? 무슨 일 생겼다고 했잖아.
별일 아니야. 신경 쓰지 마.
고마워, 이렇게 와줘서. 근데 이제 무리해서 안 와도 돼. 나 혼자 진료받아도 섭섭하게 생각 안 할 테니까.
알았어. 혼자 운전해서 갈 수 있겠어?
아, 그럼.
조심해서 가.
응. 10년 감수했네. 오빠는 왜 갑자기 말도 없이 온 거야? 강민주예요. 아까 눈치 있게 주사실로 가줘서 고마워요. 다음에 또 연락할게요. 몸조리 잘하세요.
병원 가는 날이었지? 확인해봤어?
오늘은 내가 사정이 생겨서 진료실에 못 들어갔어. 늦게 도착해서 진료비만 내주고 왔어.
그럼 이제 의심은 끝난 거야?
실은 그것 때문에 마음이 안 좋다. 진료 영수증에서 민주 생년월일을 봤어. 그거 보고 정말 부끄러워지더라.
내 눈으로 확인하니까 찹찹하기도 하고 술 마시고 기억 못한 내 잘못인데 그동안 인정 안 하고 계속 의심만 했었어. 이젠 정말 인정해야지.
그래, 잘 생각했어.
너한테 고맙단 말 하려고 온 거야. 네 말대로 민주한테 직접 병원 가서 확인하자고 했으면 큰 상처를 줄 뻔했다.
오빠도 의심하면서 얼마나 마음 불편했겠어. 첫 진료도 어긋나서 걱정했는데 나도 이제 마음 편해졌어. 좋은 생각만 해. 민주도 마음 편하게 해주고.
그래야지.
아니, 사장님이 레슨비도 주겠다는데 왜 안 가르쳐준다는 거야?
아니, 뭐 이쁘다고 가르쳐주냐? 아무리 봐도 엄마한테 껄떡대는 것 같은데.
사장님 그런 분 아니야. 얼마나 매너 있고 점잖으신 분인데.
맞아. 옛날에 그 탄원서 말이야. 그게 내 머릿속에서 그렇게 감동적인 말이 나왔겠니? 그것도 사장님이 써주신 거였어.
아, 정말이야?
어쩐지 너무 잘 썼더라 했어. 사장님이 조금 도와줬다더니 다 써주신 거였었어?
나는 마탕 만들어드린 거밖에 없어. 그리고 너는 집 나가 있어서 잘 모르겠지만 우리 이 집 구할 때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? 얼마 안 되는 돈에 보는 집마다 그냥 족족이 다 너무 마음에 안 들고 우리가 모텔까지 전전했다니까. 근데 이 집은 얼마나 대궐 같아? 이게 다 사장님 덕분이지.
엄마 여기 이사 온 첫날 바퀴벌레 나왔다고 사장님한테 뭐라 그랬잖아.
맞다. 내가 그랬지? <laughs> 아, 지금 생각하니까 나 진짜 밥맛 없었다. <laughs> 그래도 사장님은 아무 군말 없이 약 사다 뿌려주셨잖아.
장수야, 봐봐. 이렇게 오갈 데 없는 두 모녀를 정착하게 해주신 분인데 너는 왜 그렇게 못되게 굴어? 네가 더 잘해드려야지. 봐봐, 너 가출했을 때 얼마나 잘해줬는데 사장님이.
아, 알았어, 알았어. 뭐 생각해보면 될 거 아니야.
생각하고 말고 어딨어? 너 과일 다 먹었지? 자,
어.
당장 일어나. 가서 기타 챙겨가지고 레슨하러 가자. 어?
아, 생각.
아, 얼른 빨리 일어나. 자, 가자.
아, 좀.
<laughs> 사장님.
예.
자, 들어와. <laughs> 저 신랑이 기타 강습 해드리겠대요. <laughs> 그러면은 잘 배우세요.
예.
<laughs>
아, 고마워요. 이렇게 어려운 결정 해줘서. 자, 앉을까요?
뭘 가르치냐. 뭐 이런 거 한번 해보실래요?
뭐 이런 거 뭐.
근데 그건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. 그날 말했던 그 로망스.
로망스. 뭐 한번 해보세요.
예, 그래요. 이게 내가 그냥 혼자 배운 거라. 이렇게.
참 희한하네요. 이상하게 치시는데 얼추 뭐 음은 맞네요.
아, 그런가요? 아, 내가 이거 정식으로 배운 게 아니라서.
네.
아, 저 잠깐만요. 잠깐만 기다려요.
아, 이게 뭐야, 얼떨결에.
자, 학원비 같은 건 원래 선불로 주는 거라고 들었어요. 한 달치 미리 넣었어요.
됐어요. 무슨 이웃끼리 돈이에요. 괜찮아요.
아니에요. 줄 건 줘야 나도 <laughs> 마음이 편하죠. 자,
그러면 뭐 저도 성심성의껏 한번 가르쳐 볼게요. 해보세요, 계속.
네, 그래요.
아, 장수가 사장님 잘 가르치고 있을래나 모르겠네. 욱하는 성격이 괜히 사장님 윽박지르고 그러면 안 되는데.
<laughs> 그래도 옛날보단 성적 많이 좋아졌어요. 스포츠 놀이터에서 애들 지도하다 보니까.
아, 그 자세를 똑바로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아, 그 꾸부정한 자세부터 고치세요.
그래요. 아니, 이게 <laughs> 옛날에는 이렇게 치는 게 멋있어 보여가지고 이렇게 칠게요.
아휴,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가르치는 게 낫지. 이렇게 나쁜 습관 몸에 배있는 건 고치기도 힘들어요.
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똑바로 펴고.
허리 펴고.
허리 펴고.
부장님 오셨어요?
어서 와.
아니, 아버지. 지금 장수 씨랑 뭐 하는 거예요?
나 저 오늘부터 장수 씨한테 기타 배우기로 했어.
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시죠.
에?
저 내일은 바쁘니까 내일 모레 다시 올게요.
아, 그래요.
연습 많이 하세요.
그래요. 고마워요.
쉬세요.
가요?
아이고 참.
아니, 아버지.
응?
아니, 갑자기 기타를 왜 배우세요?
<laughs> 아니, 저 실은 옛날부터 내 로망이었어. 근데 마침 저 장수 씨가 음악했다길래 한번 배워보려고.
아버지 요새 이 생활에 활력이 넘쳐 보이세요.
응? 그래? 야, 근데 이거 좀 주책 맞아 보이진 않냐?
아유, 아니에요. 보기 좋아요. 아, 옛날엔 새벽에 나가서 일하고 주말에도 피곤해서 주무시는 것만 봐서 이 취미에 관심 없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이 장미 씨 어머니랑 같이 다니시면서 활력이 생기신 것 같아요.
그래. 나도 내가 이 나이에 이런 삶을 살게 될 줄은 몰랐어. 평생 회장님 운전이나 하면서 너 잘 되는 거 보는 낙에 살 줄 알았는데 아, 물론 그게 내 기쁨이긴 하지만 이렇게 내 삶을 누리는 즐거움을 찾으니까 이것도 행복인 것 같아.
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. 뭘 하셔도 전 응원해 드릴 테니까요.
<laughs> 정말이냐? 뭘 해도 다?
네.
<laughs> 연애도 되냐?
예? 아, 뭐 좋으신 분 있으면 그것도 좋죠.
<laughs> 야야야, 농담이야, 농담.
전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분 계시면 무조건 찬성입니다.
<laughs> 그래.
자, 눌러드릴게요.
저 처음보다는 좀 많이 유연해졌죠?
네, 이 달리는 지구력도 훨씬 좋아졌고요.
이제 운동하는 재미를 좀 알 것 같아요.
아, 제가 이 마무리 스트레칭으로 시원하게 해드릴게요. 돌아봐요.
이렇게.
자, 아, 둘, 샤, 아.
왜 웃으세요?
아, 방금도 이 스트레칭을 빙자한 사심의 표현이라서요.
부장님답지 않으세요. 그런 말 하는 것도.
저도 남자입니다. 장미 씨가 받아들이기 힘든 스킨십 빼고는 표현하고 싶어요. 이 장미 씨는 나를 아버지 같다고 하는데 전 장미 씨 여자로 생각해요. 내가 나이가 좀 있어서 더 조심스럽긴 한데 우리 어제보단 좀 더 전진한 거예요. 자, 오늘 목표치는 달성했으니까 그만 가죠. 우리 아버지 장수 씨한테 기타 배우더군요. 엄청 혼나면서.
걔는 좀 친절하게 가르쳐드리진 않고선. 제가 주의 줄게요.
아니에요. 전 아버지가 요즘처럼 즐겁게 사시는 거 처음 봤어요. 다 장미 씨네 덕분이에요.
실은 어제 저희도 사장님 댁 얘기했어요. 아빠 돌아가시고 힘들었던 상황에서 부장님이랑 사장님 댁 도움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해요.
아, 저야말로 감사하죠. 예, 아버지나 저나 좀 무뚝뚝하고 자기 표현 잘 못하면서 살았는데 요즘엔 많이 달라졌어요. 덕분에 우리 집 분위기도 많이 부드러워졌고요. 예, 아버지는 연애해도 되냐고 농담까지 하실 정도예요.
사장님이 그런 농담까지 하셨어요?
예.
그 결혼 날짜 앞당겨도 될 것 같아.
정말이야? 잘 생각했다.
민주가 좋아하겠네.
아, 그건 너무 촉박한 거 아니냐?
민주 몸도 그런데 그냥 집에 들어앉히는 게 좋아요, 아버님.
오냐?
출근할게.
잠깐 앉아봐. 그 진심으로 날짜를 당기고 싶은 거냐, 아니면은 체념하듯이 후다닥 끝내려는 거냐?
솔직히 처음에 결혼 날짜 잡을 땐 체념에 가까웠어. 나에 대한 실망이 제일 컸고 그걸 민주에 대한 원망으로 푼 것 같아. 옹졸하게. 내 실수로 일어난 일이니까 민주를 받아들여야 할 것 같아. 좋아하는 감정이 생긴 건 아니지만 인간적으로 안쓰럽고 책임감을 느껴.
그렇게 마음 먹은 거라면 나도 알겠어. 난 네가 자포자기로 결정한 거라면 오히려 결혼을 연기하는 게 낫다고 생각해서 물어본 거야.
사실 빨리 정리해버리고 싶은 마음도 있어. 어차피 돌이킬 수 없는 일이니까.
만에 하나 내 병 때문에 그러는 거면 그러지 말어. 나 금방 죽을 거 아니니까 네 인생의 궤도를 바꾸지는 말라고.
그런 거 아니야. 출근할게.
원장님, 방금 저희 남편한테서 연락 왔는데요.
네?
인터뷰 반응이 너무 좋다고 혹시 패널로 고정 출연할 의사가 있는지 물어봤대요.
패널 고정이요? 아, 그럼 다! 아니, 뭐 그쪽에서 그렇게 원하면은 제가 해드려야죠. 뭐 표관을 봐서라도요.
그럼 하는 걸로 말해둘게요.
네, 뭐.
네.
이야, <laughs> 고정. 강민철, 너 그렇게 좋으냐? 네 애는 그렇게 보내놓고서 웃음이 나와? 아휴, 진짜 인간도 아니다. 인간도 아니야. 참. 왜?
저기 오늘 교수회의가 있어서 너 픽업 못 갈 것 같아.
누가 오라고 했어? 나 아직 엄마한테 안 풀렸어. 전화도 하지 마.
너 딴 데로 새지 말고 곧장 집으로 들어가.
당신 오늘 일찍 퇴근해서 민철이 병원 가서 같이 들어가. 딴 데 못 새게 저녁도 같이 먹고.
오늘 보충 수업이 있어서 안 돼.
하여튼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더니 개똥만도 못하다니까 이 개똥아.
다 큰 아들을 갑자기 왜 그렇게까지 감시해?
감시가 아니라 챙기는 거지. 방송 나갔다고 또 좋아서 슬퍼 마실까 봐. 아우 끊어. 아 정말. 어머, 어떻게 이거 너무 늦었네.